오늘 코로나십구 긴급 진단에서는 손님의 발길이 끊겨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경영기술진흥원 양경수 원장을 이민영 아나운서가 만나봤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말씀드린 대로 북적거리던 그 거리의 모습이 요즘 참 한산하기만 합니다. 어, 현재 중소기업의 상황은 어떤가요?
어, 현재 중소기업의 상황이라고 하면 연일 이제 방송 보도에서 어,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에, 움직이는 걸 자제하고 이동하, 이동하는 것을 자제하고 최대한 아, 뭐, 어, 집에서 머물라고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에, 거리는 한산해질 수밖에 없고요.
음. 음. 네.
어, 특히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어, 원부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이 일련의 경제 행위를 위해서 그동안에 이제 가지고 있는 인프라가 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나마도 좀, 어, 조금은, 어, 버틸 수가 있는 반면에 이제 소상공인들 입장이 어, 상당히 예, 어렵게, 예, 먼저 어려움을 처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왜냐하면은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는 오늘 내가, 어, 영업을 영위하지 못하면 내일, 내일 영업을 하는데 바로, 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더욱더 우리 소상공인 또 자영업하시는 분들, 소규모 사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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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 말씀하신 부분이 들어보니까 제조업 분야와 이제 소상공인은 조금 더 양상이 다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그 이제 왜 그럴, 그럴 수밖에 없냐 하면은, 어, 제조 같은 경우는, 어, 나름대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융권이라든지 예, 자금을 융통 조달할 수 있는, 어, 이런 약간의 여력을 가, 가질 수 있지만, 어, 우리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그럴 어떤 이 여유를 못 갖기 때문에 위기가 왔을 때 고스란히 그게 매출로 판매로 이어지기 때문에 더더욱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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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프라가 있으니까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이 가능한데 소상공인은 지금 그게 전, 예, 전혀 안 되고 있다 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게 안 된다. 그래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소상공인들도, 어, 어느, 얼마든지 좀 이런 위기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제도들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예를 들면은 이제 노란우산 공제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음.
어, 우리 노란우산 공제제도는 내가 평소에 오만 원에서 한 백만 원까지 이제 쭉 불입을 하게 되면 이런 위기 상황이 왔을 때 그걸 내가 그대로 구십 퍼센트까지는 내 내 통장에 있는 돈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라든지 또 어떤 이 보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어, 해 두는 것이 아마 이번 이 사태로 인해서 그런 부분이 앞으로 많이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음. 그 현재 어, 세계 경제를 볼 때 중국의 영향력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사태로, 코로나 사태로 중국에서 수출입하고 있는 기업들의 공장들이 가동이 그 중지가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뭐 생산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 어, 사스가 지난 이천삼 년이었죠.
예. 예.
이천삼 년 그 사스 때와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그 차이가 있나요?
어, 정확하게는 이제 이천이 년 십일월부터 이제 발생한 이 에, 사스 어, 소위 감염 사태는 어, 그래도 그때는 중국의 경제 규모가 아, 세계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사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고, 어, 또 그때의 감염의 규모로 보더라도 뭐 전 세계적으로 한 팔천사백이십이 명 정도만 예, 감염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사명, 사망의 경우도 한 칠백칠십오 명 정도고, 이제 그때는 중국이 이제 한 오천삼백 명 정도로 어, 대부분을 차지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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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사스 사태는 중국 내부에 에, 상당히 영향을 미쳤을 어, 뿐인데, 지금 이번에 우리 에, 코로나 십구 사태 같은 경우는 이미 예, 전 세계적으로 십만 명이
음. 음. 네.